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ACC 아세토 코르사 30 시즌 어서와 리그 개막전, 오늘은 투스카니입니다. 투스카니로 경기 펼쳐지는 이번 어서와 리그 2부 레이스 지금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요. 예. 과연 지금 샘 선수가 폴 포지션 차지했고요. 0.057초 차이로 도몽 선수가 second grid, 그리고 SLB 카스카이유, 그다음에 신서, 아이돈노 레프트라이트, 알렉스 킴, 그다음에 김지연 맞나? 여성분인가요? 여성분이신가? 김지연 선수, 그다음에 통영, 가나다라, SMD, SD카니, M9, 커리에브 이렇게 경기하겠는데요. 아, 후원, 아, 감사합니다.
1번 코너에서 안쪽에 날지 앞줄 사고 났는데요.
아, 로켓.
가로등가 어떻게 될지. 일단 이 제곱을 선택이 살짝 있었는데
아, 진짜.
박탐과 컨택 나는 가로등 이거 다 피했는데.
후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경기 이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지금 샘 선수와 이 도몽 선수 간의 격차가 불과 0.05초밖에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봐도 1등 알 수 없는 경기가 나올 것이다. 특히나 이번 투스카니 생각보다 차량이 쉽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재미난 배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2부 레이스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뭐 도몽 선수가 치고 나오는 듯한 모습인데, 자, 아이돈노 선수가 인코스 빠져들고요. 자, 일단 선두로 치고 나오는 거는 도몽, 그 뒤에 샘 선수네요. 샘 선수가 자리 양보를 하면서 도몽 일단 치고 나옵니다. 3등의 SLB 카스카이유, 그다음에 아이돈노 레프트라이트 알렉스, 그다음에 김지현 선수죠. 김지현 선수가 이제 6등으로 지금, 자, 지금 성별이 정확하게 구분이 안 가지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coughs> 여성분이신가? 아, 그런데 이거 뭐죠? 앞에서 사고 발생했어요. 아, 잘 달리고 있었던 SLB 선수와 카스카이유 선수의 지금 사고가 발생을 했고, 그러면서 김지현 4등까지 올라갑니다. 그 뒤에 알렉스 킴, 네, 카스카이유 선수가 6등까지 순위 내려가고, 초반부터 치열한 싸움이 또 펼쳐지고 있는데요. 일단 샘 선수가 이 도봉 선수 따라가지 못하면서 격차 0.8초까지 벌어집니다.
아이돈노 선수가 생각보다 그리드가 좀 뒤에 있었는데 초반에 인코스를 파고들고 이 사고를 피하면서 3등까지 단숨에 올라갔어요. 알렉스 좀 아이돈노 선수는 거의 뭐 천장에 <laughs> 지금 이거 지금 천장 구멍 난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거의 이거 구멍 난 거 아닙니까? 꽉 차요. 예. 자, 그 사이 카스카유 선수가 더블 드리프트! 아우, 사고 났어요. 아, 큰 사고로 이어지는 2부 레이스입니다. 아마 충돌이 났기 때문에 미끄러졌다는 거겠죠. 자, 카스카유 오늘 경기 많이 안 풀리네요. 예. 자, 그 사이 알렉스 선수 차 꼈나요? 기어 올려야죠, 기어 올려야죠. 후진. 아, 저 알렉스 선수 경기 굉장히 힘들어진 상황이고요. 자, 그 사이 도몽 선수는, 야, 이거 오랜만에 도몽 선수가 찾아왔는데 이거 1등 할 가능성 높겠는데요. 좀 샘 선수가 못 따라가죠. 오늘 처음부터 약간의 그 접전이 있었던 2부 레이스 경기인데요. 자, 인코스 한번 찔러봅니다. SLB, 이거는 뭐, 깔끔해요. 인닝 정확하게 들어가면서 브레이킹 제동 정확하게 했고, 그리고 앞차가 뭐 M9 선수가 그냥 자리 뭐 간단히 내줬어요. 아직 SLB 선수 타임이 빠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충분히 굉장히 멋있는 모습 나왔습니다. 자, 그 사이 지금 카니 선수가 5등까지, 이거? 그럴 리가 없는데? 이 선수가 5등까지 올라온 경우는 진짜 거의 못 봤거든요. 오늘 최근 들어서 이 선수가 제가 알기로 카니 선수가 그 저희 이 카페에서 진행되고 있는 아세토 코르사 리그 rating 최후위를 담당하고 있는 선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오늘 5등 나쁘지 않아요. 아, 그 자리 밀어낼 겁니까? 이거 지금 ASMD 선수가 흔들어 봅니다. 삼섬의 수호자. 자, 일단 카니 선수 뒤에 ASMD, 그다음 SLB 선수가 따라오면서 카니 이거 심적 압박 많이 받겠는데요. 또 공교롭게도 앞에 딱 같은 스킨의 차량입니다. 같은 스킨의 차량이죠. 남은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남았어요. 16분 이상 남아있어서 선수들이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 자, 일단 9등 10등 배틀인데요. 카스카이유 대 가나다라 선수입니다. 자, 일단 가나다라 선수가 인코스 점유하면서 일단 디펜스 한번 성공하는 가나다라입니다. 자, 카스카이유 안쪽으로 파고들어 보지만 이거 가나다라한테는 안 되죠. 슬립까지 붙으면서 카스카이유 좀 위험한 주행 보여주는데요. 자, 시즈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한번 실격. 실격이네요. 네. 아마 스타트 때 아마 페널티 수행을 안 했거나 뭐 약간 뭐 문제가 또 있었던 것 <laughs> 같네요. 네, 가나다라 선수와 알렉스 김 선수는 지금 피트로 들어갔습니다. 아마 스타트가 아니고 커팅 페널티가 지금 들어간 것 같아요. 네. 가나다라 선수 아쉬운 경기가 되었습니다. 네. 자, 이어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니 선수가 결국 6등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SLB 선수, 지금 카스카이오 선수 오히려 9등까지 더 떨어졌고요. 야, 카니? 카니, 가니? 살았어. 일단 6등으로, 일단 6등까지 지켜냅니다. 네. 제가 사과할 필요는 없죠. 선수가 실수했는데 왜 제가 사과합니까? 자, 카니 대 SMD 계속해서 싸우고 있고요. 브레이킹 잡았어요. 이 두 대도 굉장히 치열한 싸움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teammate가 싸우는 것 같아요. 하필이면 실력이 비슷한 선수들끼리 같은 스킨을 <laughs> 사용을 하면서, 느낌 좀 묘합니다. 슬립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게 지금 한 템포 기회는 나올 것 같거든요. 아직 경기 시간은 많이 남았고 아직 14분 넘게 남아있어서 이 카니 선수가 이길지 ASMD 선수가 이길지는 아직 모릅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실격. 실격. 네, 가나다라 선수의 안타까운 실격인 것 같고요. 네. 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현재 13분 30초가량 남아있는데요. 지금 도몽 선수가 지금 샘 선수가 조금 따라오긴 했어요. 1초 이상 인터벌 벌어졌었다가 다시 샘 선수가 0.8초까지 좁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아이돈노 레프트라이트 선수와 김지현 선수 간의, 김지현 맞죠? 맞죠? 김지현 선수 간의 싸움입니다. 자, 3, 4등은 이거 모르겠는데요. 아이돈노 선수가 좀 느려요, 이거. 자, 김지현이 지금 사정권 거의 지금 각 잡았거든요.
자, 브레이킹하고 안쪽 파고든다면, 안쪽 공간이 열린다면 슬립 이거 엑셀 풀 악셀 당기면서 나올 수 있는 각이 나올 거거든요. 자, 여기서 살짝 턴 들어가겠죠? 자, 아이돈노 지금 디펜스 신경을 써야 되고요. 라인 좀 더 크게 사용을 한다면 김지현, 이거는 아, 빨리 가라고 밀어줬어요. 예. 약간 빨리 가라고 앞차가 너무 느렸나봐요. 예. 네. 아, 앞차가 좀 많이 느렸던 것 같아요. 예, 약간 김지현 선수가 약간 푸싱이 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선두는 도몽 선수고요. 예, 약간 밀어준 것 같아요. 자, 3등에 지금 이 방금 충돌로 인해서 오히려 격차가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오, 지금 카니 선수가 SMD 선수를 넘어서고 계속해서 격차를 벌리고 있는 가운데 카스카이유 선수가 SMD 선수 뒤에 붙었습니다. 아웃아웃에서 한번 찔러보겠다. 아니면 크로스인가요? 자, 여기서 바깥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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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카스카이유. 이거 side by side 그대로 쭉! 와, 야, 이거는 실력으로 와, 굉장히 멋있는 아웃에서의 아웃아웃 추월이었어요. 깔끔한 추월 났습니다. 이거 거의 뭐 1부급 실력. 이 선수가 왜 이렇게 잘 달릴 수 있느냐? 그건 바로 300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자, 아이돈노 대 다시 한번 김지현 선수 붙은데요. 이거 1번에서 잘 들어갔어요. 1번에서 가속 살리면서 인코스 점유하는 김지현, 브레이킹 다시 거기서 다시 인코스 도는 아이돈노 레프트 라이트. 와, 이거는 그렇지만 김지현의 이 1번 탈출하면서 자연스럽게 빠져나오는 게 정말 예술적이었거든요. 추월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뒤늦게 한번 2번 코너에서 살짝 인코스 한번 찔러봤었는데 이거 아이돈노 선수가 조금 무리한 주행이 나왔었고 일단 역전 한번 나왔습니다. 아, 좀 아이돈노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보일 거거든요. 노력이 부족한 거예요. 아, 지금 노력이 부족해서 자리 뺏겼거든요. 과연 그는 아직 경기 시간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10분 이상 남아있어서 이 두 선수의 싸움은 더 일어날 수 있겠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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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카니 선수가 갔네요. 10등까지 내려갔네요. 자, 1등과 2등 도몽 대 샘 다시 한번 배틀 펼쳐지고 있고요. 0.7초까지 조금 더 간격이 좁혀졌습니다. 지금 커리에브 선수는 11등에 지금 랭크되어 있네요. 조만간 선두에게 자리 잡힐 것 같아요. 자, SMD, 센서 그들을 또 바짝 따라가고 있고요. 자, 이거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닌 게 이 김지현 선수와 이제 아이돈노 레프트라이트 선수 간의 싸움이 치열합니다. 자, 엑셀 다시 올리고요.
아, 그 사이 지금 쌤 선수, 피트 들어가는 쌤? 뭐죠? 쌤 뭐죠? 아, 이거 쌤 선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저 뭔가 또 일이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 retire인지 정확하게 좀 안 되는데 연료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서 김지현 2등까지 올라가고 그 뒤에 지금 아이돈노 레프트 라이트 3등입니다. 연료 부족인가요? 저 경기가 좀 처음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선수들 잔실수가 많아요. 자, 김지현 대 아이돈노 레프트 라이트 2등 3등 간의 싸움이 아직도 펼쳐지고 있고요. 1번에서 추월 당했기 때문에 아이돈노 선수도 1번에서 추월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게 당한 만큼 돌려준다. 그게 와야 되거든요. 그렇지만 이번 바퀴도 조금 힘들 듯한 모습인데요. 아, 약간 인코스를 맞게 만들고 바깥에서 파고들면서 크로스로 다시 in을 노린다는 그런 판단, 가속도를 좀 더 뽑아본다는 그런 판단, 이번에 성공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딱 바깥쪽으로 먼저 살짝 먼저 보여주면서 바깥을 못 먹게 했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움직임을 딱 뒤로 따라가겠다는 움직임이었어요. 아, 지금 거슬리죠. 저 앞에 노력이 부족한 거예요. 이거 실수 나왔거든요. 또 찬찬히 찬찬히 앞차보다 가속도를 더 많이 뽑아내야지만 또 다시 잡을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신서 대 ASMD 이 두 선수 간의 싸움도 치열한 싸움 보여주고 있고요. 자, 김지현 대 아이돈노 레프트 라이트 아직도 싸움이 펼쳐져. 좀 그 사이 신서 선수가 역전에 성공하면서 ASMD 한 계단 내려갑니다. 조금씩 다시 벌어지는데요, 이 두 선수. 현재 11명의 선수가 좀 달리고 있고요. 생각보다 김지현 선수가 굉장히 좋은 실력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브레이킹 하면서 안쪽 감아주고요. 가까이 가면 저 노력 단어가 보이거든요. 이미 backmarker는 나왔습니다.
아, 저 여유 있는, 와, 저거는 지금 노력이 부족한 사람, 예, <laughs> 지금 완전히 도발이죠, 이거는. 아, 이거 스킨만큼 보여줍니다, 퍼포먼스. 아, 굉장히, 아, 이 선수 반하겠는데요, 이거는. 지금 아이돈노 굉장히 공격적으로 바뀌었어요. 흥분했어요. 아, 이게 김지현의 도발. 지금 아이돈노 흔들립니다. 아, 이런 재밌는 지금 통영 선수 피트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칸이 더, 아, 저 커레브 retire. 통영 retire. 지금 이거 오늘 뭐 데스레이스인가요? 한 반 정도가 또 retire를 했는데요. 아, 이 도발에서, 지금 갑자기 아이돈노 선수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주행이 변했습니다. 지금 방금 또 다시 도발, 또 다시 도발 들어왔어요. 근데 이번 도발은 좀 힘들거든요. 자, 그대로, 그대로 이 코스 열렸어요. 이거는 좀 너무 좀 심한 도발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거는, 아, 여기서, 와, 또 다시 막아냅니까, 김지현? 아, 막아냈어요, 막아냈어요. 아, 내가 이렇게 해도 넌 안 돼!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명백한, 뭐, 투브라기보다는 그냥 도발이죠. 예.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돼요. 침착하고 어떻게 하면 저 차가 또 약 올릴 때 내가 그거를 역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느냐, 이거 좀 생각해야 되거든요. 뭐 사실 뭐 저런 스타성 플레이어가 있는 건 좋습니다. 예. 아, 지금 약간 부들부들하면서 혈압이 조금 많이 올랐을 것 같은 아이돈노 선수인데요. 아, 이번엔 안 하죠. 이번엔 안 하죠. 예. 아, 아주 바람직한 방송 퍼포먼스예요. 아주 매력적인데요, 이 선수. 아, 지금 계속해서 집요하게, 지금 아이돈노 선수는 집요하게 인코스만 계속해서 파고들고 있어요. 이거 끝나기 전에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예. 그렇지만 아까 한 번은 괜찮았는데 두 번에 거기서는 좀, 두 번째에서는 좀 실수 컸거든요. 손해가 많이 컸어요. 아, 다시 대각선에 붙었고요. 또 다시 앞으로 막는 김지현. 이거는 지금 크로스. 지금 압박 주고 크로스 들어가야 되겠는데, 아, 지금 이 각은 아니에요. 지금 오히려 더 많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아이돈노 선수가 좀 더 영리하게 플레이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지금 카스카이유 대 6등 7등. 나란히 가요. 나란히, 나란히, 나란히. 카스카이유 대 ASMD 같이 들어간다면 인코스가 조금 유리할 수는 있거든요. 자, 일단 카스카이유 역전 성공하고, 그렇지만 크로스 한 방 남았지만 부족했다고 합니다. 카스카이유 6등 올라갑니다. 역전 깔끔하게 하네요. 자, 2등과 3등 또다시 와. <laughs> 지금 이거 계속 똑같은 방식으로 마지막 코너 약간 인쪽이 살짝 빌 때 아이돈노 선수가 계속해서 in을 찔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직 사고 나지 않았어요. 남은 시간 3분, 남은 랩 3바퀴 남았습니다. 아, 이거 실수했어요. 방금 이거 실수는 좀 크죠. 방금 살짝 바깥으로 코스아웃을 하면서 흙을 밟아버렸죠. 간격이 멀어지면 다음 바퀴도 힘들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도발에 아이돈노 선수가 좀 더 침착하게 머리를 써야 되거든요. 와, 그 김지현의 그 2단 도발은 굉장히 강력한 것이었고요. <laughs> 지금 아이돈노 선수의 움직임 보면 그냥 뒤 없이 그냥 어떻게든지 내가 역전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보여지는 라인이에요. 틈만 보여봐라. 그냥 바로 들어가겠다. 예. 좀 실수 나왔고요. 실수 나왔고요. 여기서 아, 각이. 아, 이거는 그러니까 앞차가 안쪽 벌어지면서 실수가 나오긴 했는데 아이돈노 선수도 이거 좀 추월 각이 이 위치상 거리가 좀 애매했거든요. 아, 그러면서 사고 피하기 위해서 빠졌다가 오히려 좀 많이 빠졌습니다. 아, 결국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역전이 힘들 것 같아 보이고요. 두 바퀴 남았어요. 지금 도봉 선수가 1분 10초 남은 상황에서 한 바퀴 더 돌기 때문에 한 바퀴 더 돌아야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이도나 선수에게 기회가 따라만 간다면 두 바퀴 더 남았기 때문에 기회가 있습니다. 따라만 간다면 이란 전제하에요. 아, 또다시. 아, 1초까지만 벌어져. 0.8초만 벌어지면 앞에서 또다시 도발해요. 아, 김지현. 또다시 도발을 합니다.
아, 지금 노력을 해라 이거거든요. I don't know. 다시 붙었어요. 기회는 옵니다. 이게 뭐 즐김 유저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예. 아, 거리만 있으면 저렇게 농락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약간 그 대전 액션에서 뭐 철권이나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거, 킹오브 같은 거 할 때 그 농락하는 거 비슷한 거거든요. 뭐 반칙은 아니죠, 저게. 근데 이번 각은 조금 위험한데요. 이거 아이돈노 각 잘 잡았거든요. 아, 맞아. 파이널 랩 들어갑니다. 아, 근데 가속도에서 왜 이렇게 차이 나나요, 이거. 오, 김지현 쭉 치고 갑니다. 아, 또다시 멀어지네요. 아, 1번, 아, 너무 그랬어. 이거는 지금 각이 너무 이상했거든요. 아, 많이 흔들려요. 아, 이거 라인 너무 안 좋았어요. 그러거나 말거나 도몽 선수는 드디어 벌써 마지막 코너 통과하고 있고요. 오늘의 2부 리그 ACC 아세토 코르사 시즌 30 어서와 리그 2부 레이스 1라운드 개막전 투스카니 우승자는 도몽 선수가 차지합니다. 자, 2등에, 아, 제가 처음 보는 유저인데 이 김지현 선수가 뭐 3등을 농락을 했어요. <laughs> 농락을 하면서, 아, 지금 쇼맨십 보세요, 이 선수. 그대로, 근데 지금 마지막 좀 위험하거든요. 쇼맨십. 자, 2등으로 들어오는 김지현, 3등에 아이돈노 레프트 3등 들어옵니다. 4등에 셀미 선수 들어오고요. 5등, 그리고 뒤에는 백마커입니다. 5등에 카스카이유, 그 다음에 9등에 쌤 선수. 쌤 선수 같은 경우는 피트를 들어갔던 게 연료가 부족해서 피트 들어갔던 게, 아, 충분히 1등도 노릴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경기였죠. 그리고 찐 선수 6등, 그 다음에 ASMD 7등, 한희 선수 8등으로 들어오면 경기 마무리 되겠네요. <laughs> 아, 지금 레프트 라이트 선수 지금 <laughs> 아, 채팅창이 나타났어요. 아, 농락당했거든요, 오늘. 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여기서 마무리 되겠습니다. 오늘 우승은 도몽 선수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2부에 또 이 새로운 멤버들이 또 나오면서 어우, 김지현의 그런 <laughs> 화려한 퍼포먼스, 아, 굉장히 멋있었던, 굉장히 재미났던 경기가 아닌가 싶고, 도몽 선수의 압도적인 성적, 아, 굉장히 오늘도 칭찬해주고 싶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조금 이따 1부 레이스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